오늘 말씀 제목은 시온산 국립공원입니다. 어떤 목사님이 글을 썼습니다. 국립공원과 신앙인이라는 주제였습니다. 무등산 산장 아래 멋진 계곡이 있잖아요. 한 번쯤 가보셨을 거예요. 여름철 피서지로 각광을 받던 곳입니다. 빠질 수 없었던 그 내용들이 아마 그곳에서 삶아 먹었던 백숙 요리가 아닌가. 그런데 이제 그런 일들이 불가능해졌다고 합니다. 무등산이 2016년 8월 22일부터 국립공원 21호로 지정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국립공원이 되면 모든 게 달라져요. 일단 엄청난 예산 투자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주변 환경은 물론이거니와 도로가 정비되고 많은 관리 인력이 배치가 됩니다. 흙이 많은 곳에는 야자 매트도 깔아주고 이정표도 새롭게 달아주고 제세동기, 갑자기 운동 안 하던 인간이 무등산 정복하겠다 올라갔다가 자빠지면 막 제세동기로 심장을 충격을 주는 이런 것들이 곳곳에 설치가 됩니다. 불법 야영객들을 단속하고 정한 시간이 되면 출입을 통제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국립공원 지정을 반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광주의 그 증심사 계곡만 해도 즐비했던 불법 식당들, 계곡 옆에 평상을 만들고 한 번쯤 드셔보셨을 것입니다. 닭볶음 요리. 이야, 그 증심사는 닭볶음 요리, 그 무등산 그 밑에 쪽은 그 백숙 요리, 다 정리돼 버렸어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십니까? 국립공원 지정 찬성파이십니까? 국립공원 지정 반대파이십니까? 대구 팔공산, 현재는 도립공원인데 국립공원 지정을 놓고 주민들 간의 치열한 어떤 그 대결 양상이 펼쳐진답니다. 여하튼 국립공원 지정을 반대하는 모습이 꼭 우리 신자들의 모습 같다, 이런 글이었어요. 도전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왜 광주청사교회를 싫어합니까? 말로는 다 우리 교회 멋진 교회라고 하지만 왜 우리 교회에 와서 정작 신앙생활 하는 것은 부담스러워합니까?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통제가 많다는 것 아닙니까?
마음대로 살다가 어떤 원칙, 규칙, 원리 등을 자꾸 이야기하니까 답답한 거 아닙니까? 결혼식이든 직장을 바꾸는 일이든 자녀 교육이든 내 마음대로 하고 목사는 그 일을 그냥 지지하는 쪽으로만 가면 되는데 광주청사교회는 모든 것들을 의논하라 그러고 자꾸 간섭하려드니까 답답함을 느끼는 것 아닌가. 가장 큰 장애물이 있다면 새벽 기도일 것입니다. 지난날의 삶은 그냥 산 수준, 그냥 동네 산, 그냥 산이야 산. 근데 갑자기 우리 교회 등록하면 국립공원 수준으로 승격된 느낌을 받아요. 묻겠습니다. 여러분의 신앙 수준은 산으로 비유했을 때 동네 산 수준이세요? 도립공원쯤 되세요? 아니면 국립공원쯤 되세요? 개인적으로 물으면 제일 좋겠어. 뭐라고 말하는지 한번 들어볼게요. 동네 산이세요? 도립공원쯤 되세요? 국립공원쯤 되세요? 김지성 강도사님, 어느 산쯤 되세요 당신은? 에? 뭐 그런 걸 묻고 그러십니까? 오늘 본문에도 산이 나옵니다. 산. 그 산 이름이 무슨 산? 시온산. 1절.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이 시온산은 예루살렘 남서쪽에 자리 잡은 해발 765m의 산입니다. 참고로 무등산은 1186m, 어등산은 338m, 700 이상 되는 시온산. 히브리어 발음으로는 치욘에 가까운데 요새라는 뜻입니다. 산의 성벽을 쌓고 요새화한 것에서 유래된 이름이 시온, 치yon, 시온산. 여기에는 다윗왕을 비롯한 역대 이스라엘 왕들의 무덤이 있고 기독교 관련 유적들이 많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산 이름이었는데 나중에는 예루살렘 전체를 가리키는 시적인 말로 확장이 되었고 나중에는 이스라엘 전체를 가리키기도 했습니다. 찬송가에서도 자주 등장하지요. 찬송가에 시온이라는 말이 어디 등장합니까?
시온성과 같은 교회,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통치를 상징해요. 시온은 하나님의 통치. 그 시온산에 누가 서 있어요? 어린 양과 14만 4천이 함께 서 있습니다. 여기 이 시온산은 계시록에 대조를 자주 이룬다 그랬는데 용이 서 있는 모래와 대조를 이루지요. 계시록 12장 17절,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어디에 서 있어요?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다. 어린 양과 14만 4천 어디에 서 있다? 시온산에 서 있다. 그런데 용은 자신이 직접 싸우지 않고 바다에서 짐승을 냈지요. 바다에 짐승을 냈잖아요. 첫째 짐승, 둘째 짐승이 몇 장에 나옵니까? 계시록 13장에 나옵니다. 13장 1절 2절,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왕관이 있고 그 머리들에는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 있더라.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 발은 곰의 발 같고 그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누구에게 주었다? 첫째 짐승 그에게 줬다. 13장 11절에 또 봄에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지요. 첫째 짐승, 둘째 짐승. 요한 당시 상황으로는 첫째 짐승이 누구예요? 요한 당시 상황으로 첫째 짐승이 누구예요? 황제. 둘째 짐승은 누구예요? 황제를 신격화하는 거짓 사제들. 종말의 때 여러분과 저에게는 첫째 짐승이 누굽니까? 여러분과 저에게 첫째 짐승이 누구예요? 남편. 둘째 짐승이 누구예요? 아들. 그렇습니까? 첫째 짐승 시어머니, 둘째 짐승 남편. 그래요? 누구예요 첫째 짐승이? 적그리스도. 둘째 짐승은 거짓 선지자. 저랑 계시록 공부 13년째 한 거 맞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요한 공동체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시온산에 선 어린 양과 14만 4천의 모습을 보여준 거예요. 끝까지 어린 양 예수님과 예수님이 세우신 하나님의 종들 어린 양의 군대 14만 4천을 따르라. 그러면 뭐한다? 이긴다. 그러면 뭐한다? 이긴다. 결국 승리한다.
여러분과 제가 14만 4천을 따라가야 될 이유가 정확하게 3절 이하에 나오지요. 그들이 보좌 앞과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14만 4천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는데, 이 사람들은 지 마음대로 산 사람들이 아니고 동네 산 수준으로 사는 사람들이 아니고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 속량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그 입에 무엇이 없어요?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더라. 산으로 비유할 때 그냥 산, 도립공원, 국립공원 어느 수준? 국립공원 수준의 신앙 소유자들, 자타공인, 국가가 인정하는 산이듯이 예수님 인증 주의 종들의 모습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아멘할 준비하세요. 국립공원 수준의 신앙생활을 고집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사람들은 국립공원 수준이 아닌 그냥 동네 산을 좋아할 수가 있어요. 왜? 우선 먹고 놀기에 편하니까. 직원들이 파견되어 관리하기 전에는 각종 불법들이 통용이 됩니다. 그러나 국립공원 지정이 되면 불가능하지요. 이 시대 교회의 아쉬움이 국립공원 지정을 거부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자꾸 목사가 삶에 간섭하려 드는 것을 싫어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 출석만 하고 등록은 싫습니다. 출석만 하고 가정교회 등록이 싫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바로 서야 세상을 살릴 수 있고, 여러분과 제가 스탠다드 기준표가 되어야 가문을 세울 수가 있고 역사를 바꿀 수가 있는데 그런 일에 관심이 없어. 오직 내가 시원한 계곡물에 발을 담글 수 있는가? 닭 백숙을 먹을 수 있는가? 산에서 불법 야영을 할 수 있는가? 산에 가서 삼겹살을 구워 먹을 수 있는가? 불법 야영하다가 추워서 불 피우다가 산을 불태워버리기도 하는데 국립공원 지정되면 그런 일이 불가능하잖아요. 하나님은 우리 교회를 세대통합 목회 국립공원으로 지정해 주었다. 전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의 삶이 지난날과 달라져야 돼요. 수시로 탐방하는 교회가 있기에 우리의 예배 자세가 달라야 합니다. 세대통합 관련 다양한 행사가 줄을 잇고 있습니다. 저를 강사로 초빙하는 것도 많습니다. 진짜 조용히 살던 동네가 시끄러워졌습니다.
가정교회 예배도 이제 탐방하겠다는 사람들이 생겨났습니다. 옛날 대충대충 때우는 식으로 예배를 드렸다면 이제 우리는 달라져야 되잖아요. 지난날 적당히 넘어갈 수 있었던 일들도 이제는 허용되지 않는 분위기입니다. 하지만 그 일로 인해서 엄청난 지원들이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국립공원이 지정되면 동네 사람들은 좀 불편할 수 있겠지만 그 산이 보존이 됩니다. 그 산이 산불 나서 태워 버리는 일은 없습니다. 그 산이 특정인 몇 사람이 좌우지하는 그렇게 방치되지는 않습니다. 당장 그곳에서 돈 벌어먹었던 사람들은 좀 불편할 수 있겠지만 국립공원 지정이 되면 그 산은 청결해지고 그 산은 보호가 되고 누구든지에게 편안함을 주는 그런 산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의 인생 가운데 누군가가 간섭하고 누군가가 자꾸 질서를 따라고 살라고 요청하고 뭔가 불편할 수 있지만 여러분이 그 일에 쓰임받으면서 여러분의 가문이 열방에 소개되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셔야지요. 우리에게 엄청난 하나님 나라의 자원들이 지금 지원되고 있잖아요. 그 일로 인해서 성장하고 변화되고 있잖아요. 무엇보다 우리 교회가 유명해지고 우리 교회가 지원을 많이 받은 교회가 되다 보니까 우리 아들, 딸들이 그 영광을 누리고 있잖아요. 예수님 믿는 순간 여러분과 저의 가문은 아멘할 준비하십시오. 하도 아멘을 안 하니까 내가 이렇게 불안해서 미리 예고 사인을 주는 거예요. 서로 무안해질까 봐서. 하라고 했다가 아멘을 안 해. 예수님 믿는 순간 여러분과 저의 집안이, 가문이 국립공원 시온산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명 완수하는 우리 교회 국립공원 시온산이다. 나는 너무 이 글을 읽고 도전을 받았어요. 국립공원 반대한대. 지금도 싸우고 있대. 내버려 두라고 한대. 그냥 이 모습이 꼭 우리 교회 등록한 이후에 교인들 모습 같지 않으세요? 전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배는 좋은데 간섭하지 말라는 거예요. 국립공원 직원 파송하듯이 양육사를 파송하고 빨간 딱지, 빨간 모자 쓰고 빨간 안장 차고 이리 오세요. 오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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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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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법 성당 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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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라. 왜 양육사 아닌데 왜 만났어? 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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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라.
옛날에는 자기가 만나고 싶은 사람 만나. 하여튼 우리에게 불법 상담하다 걸리기만 하면 그건 즉각 퇴출, 퇴출. 벌금을 한 5천만 원씩 매겨버릴 테니. 다른 가정교회 식구 상담하지 말란 말이야. 양육사들 잘 지키시라고 자기 가정교회 식구들을. 얼마나 양육사 손 차리면 다른 사람한테 상담해서 문제를 해결을 받겠어요. 목사님 왜 맨날 그런 말씀 하세요? 지금도 그런 인간이 있다니까. 이렇게 설교해도 하지 마라 안 하면 될 텐데. 다른 집 가서 밥 먹을 생각도 하지 마세요. 가정교회 식구들하고 밥 먹기도 어려운데 다른 집 가서 뭐단데 다른 식구들 밥 먹고 하세요. 여러분, 저도 그런 짓을 안 하는데 저도 얼마나 사람을 좋아합니까? 제가 불러 모아볼까요? 목사파를? 어? 아멘 잘해준 사람하고 나는 밥 먹고 한번 놀아봐요. 저도 한번 그냥 막 그분들하고 피서 가고 막 필리핀 가고 해볼까요? 저도 안 한다니까요. 하고 싶지만은 혼자 논다니까. 혼자 불쌍하게도. 아니 꼬면 가정교회로 들어오세요. 어디 가정교회로 들어갈 거예요? 제가 저 받아주실래요? 뭐 김경욱 전사님도 자꾸 가정교회 다시 하고 싶다, 들어가고 싶다 그런 얘기를 종종 누군가한테 한다던데 막상 맡겨주면 또 누가 청소하러 나왔네 안 나왔네 혼자 하다가 또 걸레 던지고서. 그리고 누가 담임 목사 장모랑 가정교회 하고 싶겠어요? 가정교회 하다가 흉도 보고 그래야 되는데 은퇴 목회자 잘 사세요 그냥. 지난주에 샬롬 가족 캠프를 진행했습니다. 숫자가 많아져서 다 모이니까 한 107명, 110명, 뭐 100명이 할 듯 넘어. 그래서 이제는 한 사람이 다 요리를 해서 먹을 수 있는 이런 상황이 아니고 리조트 같은 곳으로 가서 이제 방별로 기본 메뉴를 제공하고 해결해야 되는 이런 상황인데, 그곳에 함께한 많은 부모들이 특히 이제 고등학생, 중학생 이 정도 되는 그 부모들과 대화를 나눠보면 지난날의 그 자녀 교육을 후회하더라고요. 몰라서, 누군가에게 배우지 못해서 너 잘 되라고 했던 일들인데 나중에는 상처가 되어 있음을 보았다는 거예요. 상처가. 그래서 제가 가르쳤습니다. 누구든지 우리 지난날 그런 실수 범할 수 있다. 문제는 부모가 고백을 해야 돼.
내가 너 잘 되라고 그렇게 했는데 알고 보니까, 말씀을 깨닫고 보니까 엄마가 아빠가 실수한 것 같다. 미안하다. 이제는 네 인생의 새로운 멘토, 가정교회 양육사님, 담임 목사님, 부목사님, 이런 멘토들이 있으니 이제는 그와 함께 새로운 차원으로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 가보자. 그리고 꼭 굳이 미안하단 말을 안 해도 이제 자녀가 원하던 그 예배 자리에 나와 앉아 있다면 이미 당신 자녀는 그 아버지의 지난날에 그 상처를 다 이제 마음으로 아마 용서하고 다 모든 것들이 이제 새로워졌을 것입니다. 나 혼자 살면 그런 실수를 범해요. 나 혼자 살면 동네 산에 가보면 별짓이 다 이루어집니다. 동네 산 수준에 살면 거기에 통닭집부터 시작해서 별짓거리를 다 한다고요. 그러나 국립공원 지정이 되면 그런 일이 불가능합니다. 야매가 불가능. 야매가. 뭐 교회에서 기도해주는 어머니니 기도해주는 아버지니 내가 너를 위해 응답해 주겠다, 내가 너를 위해 기도해보다, 그런 점쟁이 같은 짓거리를 할 수가 없어. 부모가 어떤 자식을 잘못 키우고 싶겠습니까? 다 잘 키우고 싶겠죠. 멋진 부모이고 싶겠죠. 그런데 자기 수준에서 가르치니까 그런 실수를 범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곳에서 또 얘기했습니다. 왜 이런 공동체를 만들어야 되느냐? 왜 이런 모임에 돈 35만 원씩 내고 와야 되느냐? 어떤 사람은 회비만 보내고 자꾸 몸을 안 오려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유아숙을 친구들까지 부모들까지 다 불러 모았어요. 왜 이런 일을 해야 되느냐? 이곳에 와서 봐야 된다는 거야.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정의 스탠다드 기준표가 뭔지를 보라는 거야. 이미 그 일에 훈련된 자들이 와서 보여주는 모습을 보라는 거야. 그래서 제가 자꾸 훈련된 부모들이 함께 어울려 주기를 원하는데 자기들은 프로그램을 다 알고 있으니까 늦게 오고 요령을 또 피우고 안타까워. 우리 수영장에 간다 그러면 이미 그 학교에서 오랫동안 훈련된 사람들이, 부모들이 와서 같이 수영을 해주면서 어떻게 부모가 행동하는 것을 보여주기를 원하는데 딱 시간 맞춰서 수영장은 늦게 가도 된다 해가지고 딱 밥 먹을 시간에만 가면 된다, 이런 식으로 또 안타까움이 좀 있기는 해요.
양육사들이 이미 국립공원으로 지정된 지 오래돼가지고 상당히 이제는 그 불법, 어떤 그 사적인 이런 이상한 야매 같은 이런 모습이 사라졌어요. 그러니까 그 양육사들하고 어울리는 것이 중요하고 그들을 보고 가는 게 중요하고, 기도원 원장같이 사기꾼처럼 살짝살짝 불러내가지고 밥 먹으러 가지, 밥 사줄게. 신고하여 광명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보상금 5천만 원씩 주겠습니다. 신천지부터 나쁜 사람들. 이상하게 양육사한테 좀 상처가 있으면 다른 사람과 만나 밥 먹고 싶어. 만나주면 양육사가 나쁜 사람 되는 거예요. 엄마가 매를 때려놨는데 할머니가 와서 나가자 데리고 가버리면 배려버린 거예요. 그 집 새끼는. 매를 때려놨으면 할머니 보고 아주 그냥 막 애절한 눈빛으로 할머니 나를 껴안아주세요. 그래도 눈을 싹 씻고 샥 가야 되는데 할머니가 오냐 내 새끼. 그래서 우리 교회도 몇 사람이 있어. 다른 사람 앞에서는 너무 착하고 위대한 어린이인데 할머니 앞에만 가면 할머니 죽기를 기도하고 싶어. 내가 그 집 자식이 잘 되려면 할머니가 죽어야 되겠다. 내가 몰라서 그랬습니다. 나는 그렇게 사는 게 옳은 줄 알았습니다. 자꾸 그런 모임에 나오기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오픈되는 것이 부담스러워. 그곳에 와서 규격 사이즈, 스탠다드 기준표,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가정. 시골에서 아무리 축구를 잘해도 국가대표 될 수 없잖아요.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열방을 세우기를 원하면 열방이 인정할 만한, 하나님이 인정할 만한 신앙 수준이 되셔야지. 자기 혼자 동네 어디 축구선수 수준으로 살면서 무슨 열방을 살리겠다고 말하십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5대 신앙을 배우시기를 바랍니다. 5대 신앙의 기준표를 놓고 살아가시기만 해도 여러분 어디 가든지 간에 신앙 잘 배웠다, 위대한 역사의 주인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5대 사명을 완수하시기를 바랍니다. 국립공원 지정 이야기와 신앙 수준의 이야기가 너무 도전이 되지 않아요? 예수 믿는 순간부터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를 국립공원으로 지정하시고 보존되기를 원하시고 후대에 좋은 모습 보여주기를 원하시고 아낌없는 지원을 보내주시고 직원을 파송하듯이 주회종을 파송하시고 관리요원을 파송하시고 예산을 지원하시고 도로를 뚫어주시고 질서대로 살아가시기를, 원리를 따라 살아가시기를, 그래서 아름다운 푸른 산을 보존하여 후대에 전달할 수 있기를, 후대에 넘겨줄 수 있기를, 더 나아가서 모든 민족에게 기쁨을 주는 그런 교회와 가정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